누구예요?
오늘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확인해보고 싶은 게?
저한테요.
아,
아!
예, 예.
영미한테.
아니 결혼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맞아, 맞아.
맞아요.
축하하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신랑 실체가 지금 또 잠깐 왔다 또 미국 갔다고 하니까
진짜. 예. 예.
없다고.
진짜 결혼한 게 맞는지도
아니, 우리 저기 개그우먼들이 이제
예.
궁금하면서.
결혼을 하면은 항상 그 실체에 대해서 그래서 홍현희하고 제이슨에 대해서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 안영미가 진짜로 결혼한 게 맞느냐.
그렇지, 그렇죠.
나도 지금 영혼
그렇죠.
무슨 뭐 옛날에 그 영화 각개무사처럼 약간
결혼식 아니냐 뭐 그런 <laughs> 말도 있는데.
아니 근데
가짜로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 결혼 생활을 제가 16년 차인데요. 그 신혼만이 즐길 수 있는 그 생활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인생을 길게 봤을 때는 지금 1, 2년 잠깐 남편 따라 미국 가도 신혼이 너무 아까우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응.
이러저러 못하지.
서로가 올 수도 없고 나도 갈 수도 없고 하는 상황이니까 아, 왜 날 보낼라 그래요?
아니, 가! 가!
여기 탐나요, 자리?
아직 여기서 할 게 많은데.
여기 지금 자리 탐나네.
여기는, 아니, 여기는 이지혜 자리야.
난 안 갈 거야.
네, 여기 탐나네, 이제.
아니야, 여기는 이지혜 자리야.
에이, 나는 안 가.
나는 이런 게 사람이 탐난 게 아니라.
그래.
절대 안 가, 나는.
아니야, 영미야, 너가 가도 넌 돌아와도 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혼을 포기하지 마.
죄송한 거는 확실한 거는 두 분 중에 한 분은 이 문제를 탐내고 있습니다.
아니야. 난 절대 여기서 벗어나지 않겠습니다.